우리가 지난 시간에 노아의 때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는 것에만 몰두하고 자기 정욕과 욕심에 이끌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은 삶을 살아가면서 결국은 노아의 가족만 남겨놓고 모두 다 멸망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자, 그렇게 살아갈 때 결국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지 못하는 삶은 결국은 마지막에는 다 멸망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오늘 보시면 롯의 때의 특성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롯의 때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또 심고 또 집을 짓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때와 다른 점이 있는데, 먹고 마시는 것은 같은데 혼인한다라고 하는 말씀이 빠지면서 매매하는 것, 그 다음에 심는다는 것, 그리고 집을 짓는다는 것, 이것이 롯의 때의 특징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때도 그렇지만 롯의 때 사람들이 했던 것도 뭐 그것 자체가 죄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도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소돔 사람들이 이러한 일상적인 일을 하면서 무엇을 했느냐라고 하는 것을 보면 그들이 죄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다뤘으니까 그, 그것은 빼고 롯의 때에 사고 팔고 또 심고 집을 짓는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라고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고 판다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발전된 사회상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원치 농경 사회 때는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먹는 것으로 끝이 나는 자급자족의 시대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많아지고 어떤 공동체를 형성하기 시작하면서 소위 이제 교역을 사고 파는 매매가 이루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교역의, 교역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뭐 물물 교환이라든지 어떤 중요한 것을 하나를 화폐로 만들어서 그것을 가지고 사고 파는 이런 교역이 등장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경제 활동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롯의 때 사람들이 사고 파는 매매가 이루어지는 시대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는다라고 하는 것도 어떤 인간이 유목 생활을 마치고 한 곳에 정착을 하고 도시를 건설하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먹을 것이 있어야 됩니다. 먹을 것이 풍족해야만 한 곳에 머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냥이라 뭐 낚시로는 안 되고 농경, 경작을 해서 어떤 작물을 얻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어, 심어, 심고 많은 농산물을 거두게 되면 저장하는 기술도 있어야만 한 곳에 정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롯의 때에 심었다라고 하는 의미는, 의미는 농사도 했고 또 음식을 보관할 수 있는 기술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롯의 때에 교역이나 농사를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당시에 어떤 농업이나 또 상업이 발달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그게 그 별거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때가 비씨 천팔백 년에서 천구백 년대입니다. 아주 오래전 얘기인데 그때 당시에 소돔 지역이 상당한 상업과 농업이 발달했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얘기하면 뭐 산업혁명이 있었던 곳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집을 짓는다라고 하는 것도 상당한 건축 기술을 가지고 건설을 해나갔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고고학적인 발달에 의해서 당시를 발굴한 것을 가지고 연구를 해보면 실제로 아브라함 시대 때 문화가 발달해서 문자도 있었고 이 문자를 가지고 서로 의사도 표시하고 교역을 하고 계약도 맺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이 소돔과 고모라가 문화도 발달했고 또 경제적으로도 아주 부흥했던 시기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데, 이런 내용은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볼까요? 창세기 십삼 장 말씀입니다. 자, 구약성경 맨 처음에 창세기 십삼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칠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멘. 롯이 자기 숙부였던 아브라함과 같이 살기에는 너무나 가축이 너무나 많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아브라함의 제안에 따라서 산업을 나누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헤어지자, 이제 나누자라고 얘기하니까 롯이 요단 쪽을 바라보니까 소알까지의 온 땅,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입니다. 그 땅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아서 그곳을 선택해서 이제 가게 됩니다. 이 말씀을 보더라도 이 소돔과 고모라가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얼마나 좋은 곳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죠. 같이 소돔성의 경제적 또 문화적인 풍성한 생활을 했는데 과연 그 풍성함으로 소돔과 고모라가 뭘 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무엇을 했는가? 우리가 읽었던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 풍성한 어떤 물질이나 문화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던 것이 아니라 타락하고 부패한 본성에 맡겨져서 음란과 사치와 향락을 즐기는 그런 도시로 빠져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소돔 사람들이 롯의 집에 온 천사들에게 행했던 일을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말씀 뒤로 좀 넘겨보시면 십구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노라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아멘.
아, 지금 소돔 사람들이 천사를 끌어내려고 롯을 밀치고 해하려고 하고 또 문을 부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치 짐승과 같은 모습으로 그 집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때 하나님께서 눈을 어둡게 하십니다. 눈을 어둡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눈이 어두워서 큰일 났다라고 하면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문을 찾으려고 혈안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타오르는 정욕에 눈이 안 보일지라도 그 천사와 관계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동성애 하겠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간섭으로 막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랑곳하지 않고 나이가 많은 사람이건 적은 사람이건 상관없이 변태적으로 사람들이 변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여러분, 어디나 성적인 타락의 맨 마지막이 뭐냐? 동성애입니다. 맨 마지막에 아주 극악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이 동성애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동성애가 아주 자연스러운 삶의 한 모습으로 정착되어 있었습니다. 아, 나이가 많은 사람이건 적은 사람이건 똑같이 그런 일을 하려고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소돔 땅의 무서운 죄악의 현황입니다. 그래서 결국 소돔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먹고 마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고 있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죄를 범하고 또 하나님과 멀어지고 결국 멸망할 심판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그 좋은 환경과 경제적인 풍부함과 문화적인 발달을 가지고 악을 행하는 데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타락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소돔 땅에서 롯은 어떻게 살았는가? 아, 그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신약성경으로 넘어가시면 베드로후서 신약성경 삼백팔십오 페이지입니다. 삼백팔십오 페이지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오 페이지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시기로 정하여 죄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아멘.
여러분, 팔 절 마지막에 심령이 상했다라고 하는 것은 악한 사회상을 볼 때마다 롯이 마음이 괴로웠다는 겁니다. 슬퍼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곳에서 내가 도저히 살 수 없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심령이 상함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롯은 그곳을 떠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주저앉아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롯이 소돔성에 들어갈 때부터, 우리가 아까 창세기 말씀 보셨듯이 이미 들어갈 때부터 악하고 죄를 범하고, 범하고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자, 그런데도 롯은 그곳이 물질이 풍성하니까, 살기가 너무나 좋으니까 그곳에 눌러 앉아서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 살면서 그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보다는 차츰차츰 그 악한 영향에 롯이, 롯의 가정이 물들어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롯이 언제 아브라함과 헤어졌는지, 또 언제 혼인했는지, 언제 자녀를 낳았는지, 언제 사위를 얻었는지 정확히 그 연대는 알 수 없지만 거기에서 자녀를 양육하고 사위도 얻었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십 년을 훌쩍 넘겼을 동안 살고 있었을 텐데, 그 기간 동안 그곳을 떠나기는커녕 그곳에 머무르면서 선한 영향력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악한 영향에, 영향력에 가족이 조금 조금씩 물들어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날 우리 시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오늘날에도 어떤 과학적인 발달이나 문화적인 발달, 과거에 있을 수 없었던 많은 이익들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동화 설비로 인해서 뭐 엄청나게 많은 대량 물품을 생산해 나면서 아주 값싸게 좋은 품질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고 있죠. 무기를 보더라도 옛날보다 훨씬 더 파괴력이 강한 무기를 우리가 가지고 있죠. 그래서 과학이 발달했다라고 하는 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핸드폰만 보더라도 얼마나 빠른 속도로 발달했습니까? 핸드폰으로 인터넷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는데 그 조그만 핸드폰으로 인터넷을 하고 사고 팔고 못하는 것이 없을 정도로 많은 일을 핸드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발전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방향으로 흘러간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반대로 그 좋은 경제 문화, 사회적인 발달로 인해서 소돔과 고모라적으로 죄악된 길로 간다라고 한다면 그 모든 축복이 사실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는 것이고 무서운 심판과 멸망의 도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도 선한 일을 할 수 있지만 악한 일을 하려면 얼마든지 악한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핸드폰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물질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이 가진 철학이나 사상, 뭐 뛰어난 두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좋은 것을 가지고 무엇을 위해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지하고 확장하든지 아니면 멸망과 사망으로 가든지, 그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통은 과학적인 발달이나 어떤 경제적인 풍성함을 가지고 사람이 거룩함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은 악한 대로 이끌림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사적으로도 늘 그래왔습니다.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역사적으로도 늘 보면 그 좋은 것을 가지고 악한 대로 향하지 좋은 대로 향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가 그렇습니다. 솔로몬 시대도 그랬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시대도 그랬습니다. 신약의 시대 고린도 교회가 그랬고요. 또 미국의 교회, 그 전에 유럽의 교회도 보시면 그 풍성한 것을 가지고 거룩한 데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악한 길로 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현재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모습에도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역사를 보면 그렇게 부패하고 타락해서 그 역사의 끝이 어떻게 되었는가? 회개 운동이 일어나고 어떤 전국적으로 회개 운동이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는 이상은 결국 대부분은 소돔과 고모라가 그랬듯이 멸망의 끝으로 달려가는 것을 우리 역사적으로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셨듯이 예수님이 오시는 그 시간에도 세상은 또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점점 악한 모습으로 변해가는 이 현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교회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리스도인들은 한 사회가 주님의 심판을 받기에 아주 좋은 모습으로 악한 모습으로 가게 된다라고 할 때, 아까 베드로후서 말씀을 우리가 읽었듯이 롯과 같이 그냥 마음만 상한다라고 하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음만 상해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세상에 섞여서 롯과 같이 거룩한 교회의 성격을 상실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끝까지 증거자로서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와 교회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에서 또 하나 중요한 가르침은 주님이 오실 그날이 다가올수록 하나님의 사람들이 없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점점 줄어든다는 거죠. 거룩한 교회가 점점 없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며 그리고 심고 집을 세우는 일에 그 일을 하면서 자신의 쾌락과 만족과 행복을 위해서만 살아갑니다. 이러한 모습을 볼 때 거룩한 교회는 악한 것에서 돌이켜야 된다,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거룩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점점 줄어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대가 다가올수록 점점 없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소돔 땅에서 롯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롯이 소돔에서 악에 물들어 가면서 점점 무디어 갔습니다. 처음에는 괴로웠겠죠. 그 모습을 보기가 너무나 힘들었을 겁니다. 근데 나중에는 점점 일종의 면역력이 생겨서 이 땅에 살려면 어쩔 수 없이 그것을 감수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점점 양보해가고, 양보하면서 결국은 자기는 구원받았을지 모르겠지만 자기의 가족, 부인이나 사위들은 구원을 하지 못하는 지경까지 이루어, 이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롯은 복음 증거를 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 식구들조차도 구원해내지 못하고 아내와 사위를 잃게 됩니다. 결국 자기 자신이 거룩한 교회로 존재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기의 가정조차 지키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갔던 것이 롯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이, 그런 능력을 상실한 교회의 모습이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증거를 상실한 교회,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의 부재와 같습니다. 교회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보시면 교회 부재 현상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저녁에 높은 데서 올라가서 보면 그 빨간 십자가가 얼마나 많은데 교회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여러분 유럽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웅장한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교회가 교회 역할을 못합니다. 교회 부재 현상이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가 있지만 술집으로 팔리고 클럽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교회 부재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가 거룩함을 선포하지 않고 하나님의 교회로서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 교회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없는 겁니다.
오늘날 큰 교회건 작은 교회건 간에 교회의 참된 속성, 어떤 참된 능력, 교회의 사명에 대한 각성이 있는가 라고 물을 때 자신에게 yes라고 대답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교회가 없는 겁니다. 교회가 아닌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예배당 짓고 사람들이 모여있고 우리가 정통이다라고 얘기하고 우리 교회는 백 년이 됐다 아무리 얘기한다 할지라도 교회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교회가 없는 겁니다. 교회 부재라고 하는 거죠. 앞으로 점점 더 하나님의 증거를 명확하게 증거하는 교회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증상이 바로 롯의 때의 현실이고 오늘날 전 세계의 현실이고 오늘날 우리나라도 점점 이렇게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소돔과 고모라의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관심은 악한 사람의 숫자에 있지 않습니다. 그 악한 사회에 얼마나 거룩한 교회가 있는가, 얼마나 많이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하는가, 진짜 그리스도인이 존재하는가, 그 숫자에 관심을 갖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아브라함이 소돔 땅을 위해서 중보할 때 그 기도가 오십 명부터 시작해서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앞에서도 우리가 얘기한 것과 같이 그 거룩한 교회로 존재하고 있는 교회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를 하나님께서 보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울러서 그 교회 안에 얼마나 깨어있는 신자들이 있는가, 복음을 전하는 증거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를 주님께서 관심을 갖고 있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 땅 가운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이 얼마나 많이 살아있는가, 또 구체적으로 그 믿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가를 보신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정하신 숫자에 미달돼서 어떤 사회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 만한 숫자에 모자르게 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가차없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했듯이 그 땅을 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교회를 멸하게 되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암흑으로 달려가는 이 사회를 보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분명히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내 삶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증거자로서 교회로 살아가야 됩니다. 즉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교회의 속성을 분명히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제자로 삼는 거죠. 내 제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는 거. 그게 교회의 존재의 목적입니다. 그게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교회의 확실한 사명을 갖고 앞으로 전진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교회의 목적이 분명하고 교회 안에서 교제도 풍성하게 일어나고 교회의 사명감이 넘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교회의 확실한 증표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교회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가 부재 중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교회가 분명한 사명을, 사명감을 가지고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교회가 되길 바라고 또 우리 밀알교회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